미스터트롯 서울 공연이 성황리에 첫 주 공연을 마쳤다. 무대에 선 임영웅은 팬들과의 만남에 울컥했다. 코로나십구로 네 차례 연기된 끝에 선보인 미스터트롯 감사 콘서트가 첫 주 공연을 무사히 마무리했다. 미스터트롯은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오 회 공연을 진행했다. 임영웅을 비롯해 영탁, 이찬원, 김호중, 정동원, 장민호, 김희재 등 톱칠은 물론 김경민, 신인선, 김수찬, 황윤성, 강태관, 류지광, 나태주, 고재근, 노지훈, 이대원, 김중연, 남승민 등이 무대에 올랐다. 미스터트롯 공연은 날 보러 와요 영일만 친구로 시작을 알렸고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경연에서 부른 바램 보라빛 엽서로 관객을 뜨겁게 했다. 이어 미스터트롯 선임 영탁이 추억으로 가는 당신을 불렀고 이찬원은 인생역전 노래라 할 수 있는 진도백이로 구성진 가락을 뽐냈다. 임영웅 오늘을 기다렸다. 트롯 천재 정동원은 대지의 항구 이별의 부산 정거장 등을 색소폰 메들리로 들려주어 큰 박수를 받았으며 색소폰 연주 후 여백을 열창해 감동을 전했다. 정동원은 큰 무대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는 게 처음인데 떨리지만 여러분들을 만나 기쁘다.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란다. 답답하시더라도 마스크는 끝까지 쓰고 계셔야 한다고 말했다. 임영웅은 저희 톱칠은 앞으로도 가족처럼 잘 지낼 테니까 여러분도 가족처럼 응원해달라고 전하며 여러분 보고 싶었다. 오늘을 기다렸다. 여러분들의 반짝이는 눈을 보니까 뭔가 울컥한다. 더 많은 무대에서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. 그러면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다고 팬들을 챙겼다. 미스터트롯 서울 공연은 코로나십구 이후 첫 번째 대형 공연인 만큼 방역에 각별히 신경 써 진행됐다. 공장 소독 작업은 물론 체온 측정 모니터링, 마스크 착용, 문진표 작성, 손소독제 비치 등 철저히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안전하게 마무리됐다.